안녕하십니까. 엠비씨 경남 좋은 아침 청취자 여러분. 경남도지사 김경수입니다.
예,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좋은 아침에서 엠비씨 경남의 창사 오십이 주년을 기념해서 특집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방금 인사드린 김경수 도지사, 가짜 김경수 도지사 아니고요. 진짜 김경수 도지사입니다. 오늘 좋은 아침 함께 할 텐데요. 지사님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아, 디제이를 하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침부터 왜 뛰고 계십니까? <laughs> 도정에도 바쁩니다.
예, 아이, 그 바쁜 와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목소리만 들으면 좀 아쉽죠. 보이는 라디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경남 유튜브 뉴스 채널로 들어오시면요. 김경수 도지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이 문자도 열어놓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특별히 지사님께서 예, 문자 참여 방법 소개를 해주시죠. 예, 좋은 아침에서 함께 하실 분들은 뭐 샵 이이사사로 참여하시면 된다. 예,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는데.
네. 아, 원래 이것도 제가 하게 돼 있는 건가요?
<laughs> 예.
<laughs> 자, 이제 이 시간에 우리 경남도민 여러분께서 저한테 하고 싶으신 이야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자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샵 이이사사 이이사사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자 짧은 글은 오십 원이고요. 긴 글은 백 원의 이용료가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로도 참여해 주시면 되는데요. 잠시 후에 백유리 아나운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출근길에도 굉장히 많이 들으세요. 그래서 교통정보를 들어야 하거든요. 지사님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할 게 많네요. <laughs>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교통정보센터에 나가 계시는 배유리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출근길 분주한 흐름 이어지는 가운데 의창대로는 사고 구간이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도계광장에서 남산사거리 방향, 남산사거리를 못 간 지점에 화물차와 승용차 간 추돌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지금 일 차로와 갓길에서 처리 중이고요. 지나는 차량들은 서행하고 있습니다. 사고 구간이 내리막길이라 시야 확보가 어려우니까요. 미리 감속해서 안전하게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해안대로는 회원천 삼거리에서 자유무역정문 사거리 방향 차량이 많아 지체되고 있습니다. 또 무영로 쪽 우회전하는데도 간격 좁혀져 있고 봉양로는 신촌광장에서 봉하밀 삼거리 방향으로 흐름이 둔합니다. 창원터널은 양방향, 안민터널은 성산구 쪽으로 터널 이전부터 밀리고요. 진주 시내는 대신로 선학사거리에서 도동초등교 사거리 쪽으로 지체되고 있습니다. 동진로 시청사거리에서 진양교 방향 느리게 지나고 있고 마지막으로 진주대로는 진주교에서 광미사거리로 가는 길 교통량 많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엠비씨 경남 창사 오십이 주년 특집 방송 김경수 경남도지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에이치빔, 철근, 철판, 파이프, 형광류 등 신화철강에 오시면 천여 가지 다양한 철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철강 주문 제작 가공, 쇼트, 페인트, 전처리 시스템까지 철강 종합백화점 신화철강 주식회사 창원 이삼팔 칠팔칠팔.
주목받는 율하 이지구의 골든스팟 남명 엔스퀘어. 풍부한 배후 수요를 탁월한 입지 여건으로 완성시킨 엔스퀘어. 누가 봐도 위치가 예술이다. 공오오 구공사 오천 번. 향토기업 남명건설의 율하 이 엔스퀘어.
대리운전 필요하면 눌러봐요.
삼삼콜!
삼삼삼에 삼삼삼삼 눌러봐요.
삼삼콜!
삼이 일곱 개면 삼삼콜. 창원, 마산, 진해, 김해 삼삼콜.
친절봉사 고객만족 대리운전은 역시 경남 삼삼콜!
경남에는 삼삼콜.
축구가 축제가 된다. 엠비씨 경남과 대한축구협회가 공동 주최하는 제사십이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전국 고교축구대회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스포츠메카 고성군에서 개최됩니다. 무관중으로 진행되는 이번 대회는 전 경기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 시청할 수 있으며 경기 일정 및 자세한 내용은 엠비씨 경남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승리를 위한 그라운드 위에 뜨거운 열정을 보여줄 이번 대회에 여러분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 제사십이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전국 고교축구대회는 비엔케이 경남은행, 불수화식 수산업협동조합, 고성군이 함께합니다.
밥은 잘 먹고 다닐까? 어디 아프지는 않을까? 무슨 걱정이 있는 건 아닐까? 자식을 생각하고 자식이 필요한 것을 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처럼 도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도민이 필요한 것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경상남도 의회가 바라는 혁신입니다. 변화와 혁신으로 도민에게 희망이 되겠습니다. 경상남도 의회.
사방 천지에 돌림병이 번지니 사람끼리 의심하고 가족끼리 힘들어하는구나. 하나, 우리는 어려울 때 서로 더 챙겨주지 않았는가? 우리 모두 함께하면 이것이 바로 마음 품앗이로구나. 공익광고협의회.
도지사님이요. 잘생기고 샤프하시죠. <laughs>
도지사 전후가 좀 다릅니다. 좀 젊고 신선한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그 기성정치화 된 것 같고 뭔가 보여주지 못하니까 그런 부분이 아쉽네요.
열심히 뛰고 있다. 방역 당국하고 뭐 기초 재난 그거 할 때 빨리 서둘러 주셔가지고 뭐 그런 거 결단요.
열심히 우리 도를 위해서 참 수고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깨끗한 이미지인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냥 경상남도에 코로나가 더 번지지 않게만 잘 잡아줬으면 좋겠네요.
지금은 저 그 재판 계류 중이니까 자기도 불안하고 우리도 불안하고 소임을 또 하고 끝까지 그래 해야지. 도지사 되라고 또 욕심이 있어가 또 대권에 도전하고 뭐 이런 것들은 또 보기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분 뭐 정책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제대로 막 정확히 알지는 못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홍보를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뭘 하고 우리 도민을 위해서 어떤 행정 그걸 하고 하는지 정작 지역민들한테는 홍보가 없는 것 같아요.
예, 도민의 목소리를 쭉 한번 들어보셨습니다. 아픈 말도 있었고 또 따뜻한 말도 있었는데 지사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우선 그 전에 엠비씨 창사 오십이 주년 축하드립니다.
아유, 예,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그 도민들 목소리가 다양하시네요. 다양하시긴 한데 전반적으로 좀 느껴지는 건 어, 코로나가 좀 오래 진행이 되면서 목소리에도 좀 힘드시고 피곤한 게 느껴, 저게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우선 이 코로나 방역부터 잘 성공을 시키고, 그리고 결국은 뭐 어떤 분들이든지 간에 홍보를 말씀하시든 뭐 다른 걸 말씀하시든지 간에 우리 경남이 좀, 좀 더 살기 좋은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들이 담겨 있는 말씀들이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그 코로나십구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얘기를 먼저 해보죠.
예.
<clears throat> 지금 모든 도민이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지사님도 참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예, 도민들도 다 마찬가지신데요. 어, 코로나십구가 지금 이월 달에 첫 확진자 나온 이후에 거의 반년 이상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좀 피로도도 높아지고 하는데, 최근 들어서는 경남이 이 또 갑자기 이제 팔월 들어서 이 뭐 수도, 수도권까지는 아니지만 일 차 때에 가까운 정도의 숫자가 또 확진자가 나와서 지금은 그냥 방역이 곧 경제다.
여든 명이 넘게 나왔어요. 예.
지금 경, 경, 지역 경제를 위해서도 이 코로나 방역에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그 어제만 하더라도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 환자가 경남에 세 명이 나왔습니다. 광화문 집회 관련해서 양산에서 두 명 나왔고 또 창원 내서에서 한 분이 나왔는데 그 대다수의 도민은 방역에 충실히 협조하고 계신데 일부가 협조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도민의 전체 안전과 경제가 위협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맞습니다. 예. 음. 예. 예. 전국적으로 좀 그런 걱정이 있는 거죠.
예.
근데 우리 경남도는 그나마 다행히 어, 최근에 가장 이제 위험한 곳이 사랑제일교회하고 광복절 집회 참가자들인데, 지금 뭐 어제까지 조사한 걸로는 한 천팔백 명 넘게 참석하신 걸로 되어 있는데 삼십 명 빼고는 다 조사를 받았습니다.
예. 예.
검, 검사를 받았고요. 그 삼십 명도 경찰하고 함께 지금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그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광복절 집회 부분만 빼고 나면 나머지는 방역 수칙만 잘 지켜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 과정에서도 보면은, 어, 학교나 또는 두, 직장 같은 경우에도 무려 천오백 명 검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학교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명도 안 나오고, 그, 그다음 직장 같은 경우에도 몇 명 빼고는 다 음성으로 나온 게 생활에서 수칙만 지켜주시면 특히 마스크를 잘 써, 쓰기만 해도 코로나 확산은 막을 수 있다.
예. 음.
이런 걸 확실하게 보여준 사례 같습니다.
예. 그런데 앞서 그 서른 명을 좀 나눠보면 스물세 명이 소재 파악이 안 되고 일곱 명은 검사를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어제 기준으로 그랬고, 근데 문제는 그 한 명이 몇 명으로 번질지 모르는 게 이 코로나십구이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걱정이죠.
예. 그래서 조금 더 확실한 대처, 강력한 대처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요.
예. 네. 우선 스물세 명은 연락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 경찰하고 지피에스 위치 추적을 통해서 소재가 파악되는 대로 바로 대처를 해나가고, 해나가고 있고요.
예.
원래 마흔두 명이었는데 어제 이제 열두 명이 줄었습니다. 나머지 일곱 명은 거부의 사유를 개인적으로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예.
자기는 집회 참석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확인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 확인을 거쳐서 어, 본인이 실제로 집회 참석이 아니라 다른 사유로 뭐 볼일을 보러 갔다든지 그런 게 확인이 되면 그러면은 뭐 자가격리 기간이 지났으니까 괜찮은 걸로 해도 되는데 지금 현재는 연락이 안 되는 분들을 빨리 찾아서 검사를 하도록 만드는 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예. 예. 그런다 보니까 이제 창원시는 어제 경남 이백십칠 번 환자에게 구상권 삼억 원 청구한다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예, 예.
이런 일이 앞으로 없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만 지금의 검사 거부가 쭉 이어진다면 앞으로도 이렇게 구상권 청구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네. 지금 구상권 청구 과정에 보면은 어제 창원시가 삼억 원의 근거를 보면 일 인당 평균 치료비가 얼마나 들 것 같습니까?
예.
백아나운서.
이천만 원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아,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laughs> 검사비가 일 인당 육만 이천 원이고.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일 인당 치료비가 평균이 그렇습니다. 보통 한 번 입원하시면은 이십구 일을 그 치료를, 입원 치료를 받게 되시는데 그게 한 이천만 원, 하루에 칠십만 원 정도 듭니다.
예.
근데 그게 이제 본인뿐만 아니라 추가 확진된 사람들의 치료비, 그 다음에 진단검사비가 한 이천 명 정도 진단검사를 했으니까 그 비용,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사실은 자가격리를 하게 되, 되면 자가격리자들에게도 생활지원비가 나가거든요.
음. 예.
그거 다 예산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예산이 들어가는 부분은 창원시에서 다 구상 청구를 했는데요.
음.
어, 어쨌든 이런 일들이 이후에도 어, 내 한 사람이 뭐 확진돼서 치료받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검사를 안 받고 있다가 내가 확진되면서 그 사이에 주변에 확산됨으로 인해서 생기는 피해 이런 걸 감안하시면 특히 가족들이 확진이 되는 사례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예. 양산도 그랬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빨리 검사를 받으시고 어, 도민들을 위해서 좀 함께 나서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근데 거제가 이 점 오 단계에 준하는 방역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제 삼 단계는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고요. 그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절에 대해서 경상남도는 현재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경남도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예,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확산된 이 단계에 맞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근데 도가 이제 십팔 개 시군이 다 이렇게 퍼져 있지 않습니까?
예.
시군마다 상황이 다 달라요, 지역별로.
음.
확진자가 나온 곳이 일곱 개 시군인데, 그 중에 확진자가 많이 나온 곳이 거제, 창원, 김해, 그리고 양산.
예.
요 네 군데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한 명씩밖에 안 나왔어요.
예.
나머지 십일 개 시군은 아예 아직까지 팔월 달 확진자가 한 명도 안 나오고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기준을 전체 경남도에 다 적용하는 것은 그건 좀 적절치 않은 것 같다.
음.
그래서 요 지역별로 맞춤형 거리두기 대응을 하고 있고요. 확진자가 나온 곳은 고위험 업종들을 좀 집합금지 요청을 해서 그 전문을 닫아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그 외 지역의 경우에는 고위험, 고위험 업종들도 강화된 방역 수칙을 지켜서 좀 영업을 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맞춤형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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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코로나십구로 하루 종일 얘기를 해도 좀 모자라긴 합니다만 그럴 수는 없고 우리 삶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현실적인 문제도 많습니다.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와 질문을 들어보고 답변도 청해 보겠습니다. 백유리 아나운서가 준비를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백유리입니다.
음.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도지사님의 연결고리가 되어드릴 아나운서 백유리인데요. 네, 특집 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좋은 아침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몇 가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어, 먼저 이팔일사 번님, 자영업자들은 정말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을 위한 긴급한 지원이 있었으면 합니다. 대책이 있으신지라고 하셨어요. 어, 이팔일사 번님의 이런 문자에 대한 지사님의 답변 한번 간단하게 들어볼까요?
예. 실제로 코로나 상황이 생기면서 제일 어려우신 분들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렇죠.
이게 좀 나아질만 하다 또 코로나 또 확산되니까 문을 닫아야 되는 것도 있고, 문을 닫기 이전이라도 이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소상공인 자영업 제일 어려운 분들께는 별도의 대책을 정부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고, 우리 경남 같은 경우에는 특히 고위험 업종으로서 그 문을 닫아야 되는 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에 따라서 그런 방역에 협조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분들께는 반드시 피해에 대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금 대책을 마련하고 아마 어, 빠르면 다음 주 정도에 발표가 가능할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음.
예.
네, 다음 주쯤에 발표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다음 문자 또 읽어드리면요. 팔일칠사 번님, 저는 밀양의 농부입니다. 요즘 여러 일로 고생 많으신 줄 압니다. 마스크 미착용자들 계도기간 주지 마시고 즉결 심판으로 벌금 부과해 주시고 어, 재난지원금은 고생 중이신 의료진을 위해 더 쓰였으면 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어, 많은 분들이 계도기간이 조금 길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으시더라고요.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런 말씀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실제로 지금도 이미 신고들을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 안타까운 게 이제 국민들에게 벌금이나 과태료 부과 이런 걸 하려면 법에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네.
일단 행정명령은 내렸지만 그렇게 해서 꼭 의무적으로 써달라고 부탁은 드리는데 지금 법이 개정이 돼서 그게 시월 십삼일부터 시행이 되게 돼 있어요.
음. 네. 아.
그러니까 시월 십삼일 이전에는 물리고 싶어도 지금 법적 근거 때문에 과태료, 벌금을 못 물리는 건데요. 일단은 지금은 벌금을 떠나서 마스크가 가장 강한 백신 아니겠습니까? 코로나에.
그렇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모두가 좀 협조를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또 백유리 아나운서가 준비한 질문이 있죠.
네, 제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즘 최근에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서 경남에 특히 침수 피해도 컸고요.
네. 네.
긴 장마 끝에 폭염까지 이어지면서 아, 이제 이상기후가 현실이다라는 게 피부로 좀 와닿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지 않나 싶거든요. 이제 경상남도도 기후위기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그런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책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요즘 기후위기의 위험성 뭐 이런 데 대해서는 도민들께서 국민들께서 피부로 느끼실 것 같아요. 장마도 제일 길었고 그리고 끝나자마자 폭염에 사실은 코로나도 우리 인간이 이 소위 환경 파괴로 인해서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은 단지 기후 변화에 대응한다 이런 차원으로는 어렵고 기후 위기라고 하는 것을 직접 좀 선포하고 그에 대해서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난 유월 달에 우리 경남도에 있는 환경단체들하고 함께 경남의 기후위기 선언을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남도정은 기후위기 대응을 가장 우선적인 과제로 놓고 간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을 함께 했었고요.
네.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정책들을 함께 지금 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음, 네.
네. 환경 문제는 정말 빼놓을 수가 없는 문제인데 좋은 질문 감사드리고요.
네.
백유리 아나운서와는 여기까지 함께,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자, 이번에는 남선희 리포터가 직접 마이크를 들고 도민들을 만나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팽새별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일자리 정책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데요. 고향이 마산이다 보니까 <laughs> 네, 서울에 굳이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내려왔는데, 근데 이제 디자인이라든지 예술 계통에는 일자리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네, 취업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딜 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공기업에만 한정이 되어 있어서 그래가지고 예술이라든지 디자인 쪽도 일자리를 좀 창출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좀 장기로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특별도를 만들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청년 문제 많이 고민을 하셨을 텐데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제 디자인 전공하신 우리 청년분이신데요. 경남이 제조업 위주로 돼 있다 보니까 실제로 디자인이나 이런 문화예술, 그다음 콘텐츠 부분이 그동안에는 약했던 게 사실입니다.
예.
근데 이제는 제조업도 이런 분야랑 결합되지 않으면 제조업이 경쟁력을 갖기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창원 국가산단을 스마트 산단으로 바꾸고 있는데 그 안에 보면은 디자인 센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어, 지난 유월인가요? 그 디자인 센터 개소식을 했고요. 지금은 그 국가디자인진흥원과 함께 디자인진흥원의 경남 분소 동남권 본부가 되는 거죠. 그 디자인 센터가 만들어져서 산업 디자인뿐만 아니라 좀 더 여러 각 분야의 디자인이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런 좀 정책을 센터와 함께 펼쳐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예.
그러면 아마 관련된 일자리들도 조금씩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벌써 육 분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질문 들어온 것들을 쭉 보니까 이 차 긴급재난지원금 얘기가 또 많이 있어요. 사실 지난 긴급재난지원금을 지사님이 가장 먼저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예, 지금의 이 차 지원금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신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예, 그 일 차 긴급재난지원금은 뭐 여러 가지 평가들이 있는데요. 실제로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매출을 늘리는데 도움을 주기도 했고, 또 하나는 그동안은 전통시장이나 골목상권에 안 가셨던 분들이 이번에 이제 지역화폐로 다 주지 않았습니까?
예.
상품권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안 가본 골목가게, 골목상권 가게나 전통시장을 가셨더라고요.
음.
거길 다녀오신 분들을 또 조사를 해보니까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다시 갈 의향이 있다.
예.
이렇게 조사가 돼서 실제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 차 재난지원금은 일단 지금은 방역이 최우선입니다.
음.
방역을 최우선적으로 막고, 그 다음에 이번 이 차 코로나 그 확산 상황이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는 실시간으로 요즘은 경제 통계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걸 놓고 실제 경제에 미친 영향을 분석하고 그에 맞는 지원 대책들을 정부와 함께 만들어 가야 된다.
예. 음.
지금은 방역부터 해야 됩니다. 우선은.
방역부터 해야 된다.
예.
예.
그 코로나십구 얘기를 하다가 오늘 시간이 뭐 거의 다 흘러버렸습니다.
네.
그 임기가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남은 이 년, 지금 역시나 방역 문제 얘기해 주셨고 코로나십구 얘기를 해 주셨는데 이것만큼은 꼭 해결하고 싶다. 그런 떠오르는 사안이 있으실까요?
도정하면서 지금 제일 크게 느끼는 게요. 어, 가장 충격받았던 사안이 경남에서 일 년에 이십 대, 삼십 대가 너무 많이 유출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음,
줄어들고 있는 게 몇 명 정도 빠져나가는지 혹시 예, 일 년에 만 이천 명이 빠져나갑니다.
글쎄요.
이십 대와 삼십 대만.
만 이천 명이요. 예.
그러니까 순유출인 거죠. 들어오고 또, 또 계속 새로 진입하고 하는 사람들하고 다 계산했을 때 그냥 빠져나가는 사람이 만 이천 명이에요.
예. 음,
이렇게 해가지고는 경남이 지속 가능한 발전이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
청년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머물 수 있는 경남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갔더라도 돌아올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경남 출신이 아니어도 타지에 있는 청년들이 경남을 찾아오는 그런 청년들이 살기 좋은 경남이 되지 않으면 경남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음, 예. 예.
여기에 일자리, 주거, 보육, 교육, 그리고 문화까지 청년들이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정책을 최우선적으로 펼쳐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런 점에서 지원이 아닌 투자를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이 나고요.
예.
그 이 주년 기자간담회 때도 도정 약속 지키려면 팔 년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예. 사 년이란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예, 이렇게 말씀하셨을 텐데 뭐 여러 걸림돌이 있습니다만 재선에 도전하실 생각도 있으신 거죠?
예. 맞습니다. 우선 말씀드린 대로 벌써 이 년이 지났어요.
예.
이제 남아있는 기간도 채 이 년이 안 남았고, 그다음에 근데 경남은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사 년 가지고는 과연 제가 약속드렸던 걸 다 지켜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경남과 그다음에 경남과 함께 부산, 울산이 축이 되는 동남권이 제이의 수도권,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축이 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 일이 저한테 맡겨진 국민들이나 도민들이 주신 가장 큰 숙제다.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재선에 도전하겠다. <laughs> 예.
음.
하지만 그 도정에 집중하겠다라고 답변을 하셔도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여전히 의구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질문도 드리겠습니다.
네.
대선 주자로도 끊임없이 거론이 되고 있거든요. 예. 이 질문은 참 개인적으로 드리기 껄끄럽습니다만, 예, 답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론하시는 걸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저는 지금 우리 경남과 그다음에 이 도정을 해보니까 대한민국의 수도권 집중 문제 해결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가장 큰 역할이 우리 동남권이 힘을 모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투입하는 게 그게 제가 어, 정치인으로서 그리고 경남도지사로서 도민들께 보답하는 제일 중요한 과제다.
예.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
네.
야, 이제 정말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끝으로 경남 도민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얘기 들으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예, 다시 한번 창사 오십이 주년 축하드리고요. 제가 육십칠 년생인데 일 년 늦게 시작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코로나 때문에 우리 도민들께서 많이 힘드시, 힘드십니다. 근데 어, 다행히 경남은 도민들께서 많이 협조를 해주셔서 수도권이나 대구, 경북과 같은 다른 지역보다는 코로나 확산세가 많이 이제 수그러들고 있기도 하고, 그렇지만 마지막까지 안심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생활 방역 수칙 꼭 좀 지켜주시고요. 이 코로나라고 하는 상황이 경남에는, 그리고 우리 동남권에는 저는 반드시 이 위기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람 간의 이동은 적어지지만 물자의 이동은 많아지는 시대가 포스트 코로나입니다. 그렇다면 제조업이 강한 경남은 반드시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기 아닌가. 이 시기만 잘 좀 함께 버텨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함께 버텨냈으면 좋겠다. 자, 엠비씨 경남 창사 오십이 주년 특집 김경수 경남도지사와 함께한 좋은 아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황창호, 기술의 임종우, 조연출의 김여주, 현장 취재 남선희, 구성의 김태현, 저는 백근권이었고요. 그리고 특별 초대 손님,
예, 경남도지사 김경수였습니다.
예, 함께 끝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여러분 하면 지사님이 고맙습니다라고 한 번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